함성 주세요. 흘리는 소화제 보이스, 꿀 보이스 여러분의 미스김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그 어느 곳보다 가장 먼저 오고 싶었던 곳이 바로 이곳인데요. 제가 저번에 여기에 딱 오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오늘 이 행사가 취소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주 단단히 준비를 하고 왔는데 어떻게 괜찮나요? 예! 목소리가 작은데 괜찮나요? 예! 무대 뒤에서 난리가 났었거든요. 미스김 실물이 조금 더 이쁘다고. 우리 언니, 오라버니, 어머니, 아버지도 다 인정하시나요? 예! 오늘 김제에서 미스김이 아주 잘하고 이쁘다고 소문이 났으니까 앞으로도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잘 되라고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곡으로 들려드렸던 곡은요, 바로 미스김의 곡이죠. 바로 미스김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곡은요, 당신도 나도 잘 될 사람이다. 정말 긍정적인 곡입니다. 델롬 들려드릴게요. 박수 주세요.
사랑해요 미스김, 꿀보이스 미스김, 우리는 미스김 매니저. 델롬!
나는야 되는 너 당신도 되는 너
델롬!
우리는 되는 너 델롬이 될 것이다. 되는 너 당신도 되는 너 우리는 되는 너 델롬이 될 것이다.
사랑해요 미스김.
당신도 나도 델롬입니다. 앵콜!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가르쳐드리지도 않았는데 앵콜을 외쳐주셔가지고 한 곡을 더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까지는 미스김의 곡으로 들려드렸다면, 자, 지금은 메들리 하라고요, 아버지? 메들리 해야지요. 뒤에 아까 계셨던 분들 중에서도 춤을 정말 잘 추셨는데 오늘 미스김과 함께 신나게 놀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늘 열심히 하는 미스김이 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제역 앞에서 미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미스김 외쳐볼게요. 셋,
미스김! 미스김! 미스김!
코스모스 피어있는 좋은 고향 이쁜이 이쁜이 모두 다 반겨주 생일지. 자, 다 같이 달려라. 셋, 달려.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우린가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그네 사이면 누가 뭐라나. 외로운 이정표 밑에 같은 나이에 해가 저물어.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발끝에 힘을 물어. 우리 어른 우리 어른 항구 찾아가거라. 한번 더 하늘이 부러운 이정표 밑에.
어른들이 좋아하시잖아.
한기순 선생님이 미스김을 너무 예뻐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어, 어,
우리 한기순 선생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아, 그런 거 안 해도 돼.
고생하시잖아요. 제가 10분 동안 땡볕에 서 있는데 너무 시들시들해지더라고요.
아, 그래?
네.
아.
네, 앞으로도 늘 열심히 하는 미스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아이고, 그래, 그래, 고마워. 앞으로 그런 의상 입고 나와.
네.
네, 그래.